안녕하시오. 대한의 선비 평청 푸른벚꽃이요. 오늘은 되게 일찍 켰지요? 2시간 앞서, 아니고 3시간 앞서서 켰구려. 네, 킨 이유는 내일 <laughs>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 도래했기에 제가 좀 일찍 켰답니다. 3시간 앞서 말이요. <laughs> 오늘 할 게임은 두 가지가 있어. 원래는 한 가지여야 됐었지만 두 가지가 된 이유는 <clears throat> 포켓몬스터 때문이요. 이 포켓몬스터에서 거 스트린더였나? 이름이. 스트린더라는 포켓몬의 거 다이맥스를 이벤트로 푼다 하여 오늘은 스트린더를 좀 잡아보고 Pokémon Sword 하면서 잡고 나면, 물론 다른 포켓몬들도 나온다고 하는데, 다른 포켓몬들 거 다이맥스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지만 오늘은 일단은 스트린더만 잡겠어. 다른 것들은 일요일날에 켜야 돼갖고 그때 한번 잡아보고, 오늘은 스트린더, 거 다이맥스 스트린더만 잡고 끝내고, 포켓몬스터는 그 다음 게임은 2부가 되겠지만 <laughs> 2부는 포켓몬스터 짝퉁 게임 텐텐이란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포켓몬스터하고 텐텐을 비교하는 영상이 의도치 않게 만들어지게 됐어. <laughs> 참 의도하진 않았는데 포켓몬스터가 또 이걸 어떻게 스트린더를 풀면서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이 될지 나도 몰랐지만 한번 해보겠어. 어디 보자. 바로 나오는구만. 어디 보자. 잠만 기다리시오.
자, 됐구려. 됐다. 자, 준비가 다 됐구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한번 <laughs> 뉴스를 봅시다. 거다이맥스 트렌더 기간 한정. 이 포켓몬스터에는 세 가지의 특별한 거다이맥스 포켓몬이 있는데, 하나는 저번에 공개됐던 잠만보 거다이맥스고요. 이번이 이 두 번째 스트랜더 거다이맥스고, 하나는 멜메탄 거다이맥스로, 이 두 개는 이렇게 기간 한정으로 내놓네요. 멜메탄은 이거 포켓몬스터 홈 나오면 사람들이 여기로 포켓몬 소드나 실드로 멜메탄하고 멜탕을 다 옮길 것 같긴 한데, 그럼 아마도 그걸 쓸 수 있겠죠. 저도 멜탄 있는데 멜메탕은 없는데 진화시켜야 되나? 또 그것도 기간 한정으로 풀 수도 있나? <laughs> 풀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코드도 특별히 주네요. 어디 보자. 기술 코드 94번 3개를 주는군요. 이것도 한번 받아봅시다. 참고로 말하지, 아까 전에 이것 말고도 여러가지가 나온다고 했지요. <laughs> 포켓몬 소드에서는 오롱털과 킹크랩, 그리고 쉴드는 부리무음하고 이올부 나오네요. <laughs> 자, 안녕하시오. 대한의 선비 평청 푸른벚꽃이요. 오늘은 포켓몬스터 소드를 한번 해보겠어. 시작해보죠.
자, 코드 먼저 입력하고 그 다음에 하지요. 아직 밤, 아직 아니, 어둑어둑한데도 이거 여기는 아직 해가 지지 않았군요. 어디 보자. 이런 거 받아야 되나? 뭐 뉴스 있으면 받아보지요. 없을 것 같긴 한데. 좋습니다. CDO 코드. 아까 봤던 그 코드를 여기에다가 입력하면 기술 머신을 받을 수 있어. 세 개. 어디 보자. K가 R이구나. C K 하면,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1이 입력하면 돼요. 여기 이렇게 3개 있군요. 이게 무슨 기술 머신이더라, 근데. 전기 기술인가? 전기 기술 같던데 이름을 까먹긴 했는데 전기 기술로 알긴 하는데 어디 보자 한번. 여기 중에서 찾으라고? 이거군요. 10만 마력. 아, 땀 기술이었구나. 온몸을 써서 상대에게 맹렬히 어택한다. 그렇군요. 자, 이제 우린 스트린더 메가 아니 거 다이맥스를 한번 보러 갑시다. 메가 진화가 왜 나온지요 참. <laughs> 아이고야, 비오네?
좋다. 아, 아직도 나오는구나. 이거 빨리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긴 안개 꼈구만. 포켓몬스터 짝퉁 게임이라 알려져 있는 템템이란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소. <laughs> 빨리만. 그걸 내가 1월 말쯤에 보고 네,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했으나 진행하고 있던 게임들 때문에 못했지만은 이제 할 기회가 있는데 빨리 좀 했으면 좋겠소이다. 아, 오롱털이구만. 이건 아주 좋겠어. 오롱털 맞나지? <clears throat> 이 중 하나 중엔 있겠지요? <laughs> 자, 빨리 여기 있나? 아니네. 모래바람이 부네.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얘가 오롱털이다. <laughs> 아까 여기 근처에 하나 있지 않았나? 저기 있구만. <laughs> 아니, 옆에도 있는데 쟤는, 야, 왜? 어? 아, 버튼을 잘못 누르네, 이거 참네. 제발. 통신 상태를 찾을 수 없다 하면 안 돼. 좋습니다. 완벽하구만. 좋아. 아, 한 명 더 모으려고 하나 보오. 유리는? 하하하하.
무한다이노 상승 맞나? <laughs> 맞으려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한번 스트린더 한번 잡아보죠. <laughs> 오호. 자, 한번 <laughs> 스트린더 한번 잡아보죠. 자, 다이맥스포 쏘죠. 아, 도감이요? 저도 다 채우진 못했는데 뭐 필요하신가요? 무슨 포켓몬? <laughs> 저도 아직은 다 채우진 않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포켓몬이라면 최대한 드리도록 하지요. <laughs> 뭔 포켓몬 필요하신가요? <laughs> 말씀이 없으시네. <laughs> 전용기다. <laughs> 아, 한 방에 죽었구만, 제 야버리. 눈여아요? 눈여아 있나? 이거 끝나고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 보자.
기어르랑요. 예. 한번 이거, 예, 다이맥스 끝나고, 아니 이거 레이드 끝나고 한번 있으면 드리도록 하지요. <laughs> 좋아, 좋아. 아, 또 보호막이구만. 아, 예, 예, 예. 제가 친구 코드 그거 일단은 이거 끝나고 합시다. <laughs> 예, 좋은 장면. <laughs> 이거 다 끝나고 한번 친구 코드 그것도 교환해 드리고요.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이것도 이제 곧 끝날 거라서 <laughs> 한 번에 잡으면 다 끝날 텐데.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야거리 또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야? 아, 친구 코드. 예, 친구 코드 그거 잠만요. 이거 곧 있으면 끝납니다. 이거 다 끝나면 바로 드릴게요. <laughs> 아니 뭐야, 저거 피 왜 저래? 예, 끝났군요. 이거 바로 잡고 친구 코드 드리겠습니다. 한 방에 잡혀라. 몇 번 더 해야 되겠네, 레이드. 예, 이제 레이드 끝났으니. 자, 친구 코드가, 예, SW.
어디 보자. 저기요! <laughs> 저기요! 밥 먹고 온다니요. 아니, 저 이거, 아니, 이따 오셔도 제가 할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따가 템템 할 거라고요. <laughs> 아니, 다 끝나, <laughs> 가시는 거 뭐야. 저기요. 맞네. <clears throat> 아니, 뭐 다, 아, 그래요. 아니, 이따가 할지 모르는데, 나는? 아, 서버 끊겼구만. 어디 보자. 저, 여기 뭐냐. 이거 전화번호 맞죠? 전화번호 부르긴 좀. 스팸은 처리하도록 하지요. 자, 저는, 예, 스팸은, 이상한 스팸은 거르기 때문에 제거했습니다. 이상한 건, 이상한 채팅은. 킹크랩이라니. 이거, 아니. <clears throat> 010님, 아, 이거 참. 내게 눈여화가 있었나?
아까 기어를 있네, 있네. 지금 계시나? 안 계시나? 기어르는 <clears throat> 잡아야 되겠네, 나도. 아, 아닌데? 괜찮으시다면 기기어르도 있는데 그거 나중에 드릴까요? 아니요. 야, 스트린더? 와, 저거, 거다이맥스 저거겠지? 스트린더? 아, 나도 아까 잡았었어야 됐었는데. 아쉽소, 아쉽소. <clears throat> 얘도 조니, <laughs> 원래 안 잡으려 했는데, 금요일날, 아니요, 일요일날 잡으려 했는데. 아쉽지만 이로치다. 아, 이로치라니. 아, 루카리오 이로치 좋은데, 예쁜데. 일단, 이걸로 하고. 칼춤 있네. <clears throat> 반피 달았네. <laughs> 잠시 딴 데 보고 있다 반피가 다. 아, 빠르다. 역시 스트린더. 자, 어디 보자. 다이맥스4. 아, 예쁘다. 방금 누구였지? <clears throat> 아, 루카리오네. 사진 찍어놓자. 저 킹크랩 집게가 얼굴 가리고 있네. 아, 썸네일로 쓰려는 거 망했다. <laughs> 아, 한 방이야. 좋아. <clears throat> 잡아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010님 여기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지금 알아두셔야 할 게, 제가 스트린더를 잡으면 포켓몬 방송 1분 끝내고 2부인 포켓몬 짝퉁이라는 템템을 할 예정인데, 그 전까지 오셔야 될 겁니다, 아마. 오, 잡았다, 잡았다. 좋았어, 잡았어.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안 그러면 템템을 할 예정이라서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는 한번 그 다이머커 저 굴 한번 확인해보죠. 스트린더면 <laughs> 저게 스트리머였으면 좋게 했는데 저거. 아, 아니었어. 디보스. 아까 보니까 오롱톨 있는데 오롱톨 그냥 잡을까? 일단 오롱톨 잡아보도록 하겠어. <laughs> 자, 뭐.
바로바로 뭐 <laughs> 수드린더라니. 아, 나도 시안할걸. 트리플로 할걸. 자, 메가 아니 거 다이맥스 오른클 잡아보겠습니다. 아까부터 메가 진화를 하네 참. <laughs> 자, 한번 잡아보지요. 피가 저렇게 달았지. 쬐끔 달아.